안녕하세요. 구글 공인 트레이너, 코치, 이노베이터 구교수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시고 계신가요? 네. 오늘은 classroom에 관련된 내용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classroom의 어떤 기능을 설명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라 클래스룸과 구글 드라이브의 관계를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1차적으로 구글 클래스룸에 있는 모든 자료는요, 구글 드라이브에서 확인이 되어진데요. 이 사실 자체는 많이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과제를 부여하고 과제를 확인할 경우 어떻게 구글 드라이브 상에서 이것이 존재하는지에 대해서는 자세히 잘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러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을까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구글 클래스룸 상으로 들어왔고요. 구글 클래스룸 상에서 어떻게 드라이브랑 연동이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지금 classroom 하나로 입장을 한 상태입니다. 자, 여기에서 수업 과제로 가보시게 되면 수업 과제 중에서 수업 드라이브 폴더라는 명칭의 메뉴가 있게 됩니다. 보통 이 부분을 많이 놓치시는데요. 이 classroom이 이 수업 드라이브 폴더랑 연동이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classroom 내에 있는 모든 자료들은 여기 안에 존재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클릭해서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구글 드라이브로 들어가지고요. 구글 드라이브로 들어가 보시면 classroom이라는 명칭 아래에 지금 여기 아이콘은 제가 따로 넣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Insert Learning 실습방이라는 방으로 지금 연동이 되어진 것이 확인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파일들이 여러 가지인데 이 파일들은 실제로 이 classroom에서 실제로 부여했던 과제 또는 자료 등에 첨부된 파일들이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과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자, 만들기에서 과제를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개별 과제 이렇게 해볼게요. 자, 개별 과제를 부여하기 위해서 학생들에게 개별 과제를 구글 문서 형태로 삽입을 하였고요. 구글 문서를 탑재를 하나 하고 나서 여기에서 문서 명칭도 제가 개별 과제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개별 과제 이렇게 명칭을 바꾸었고요. 이거를 없앤 다음에 여기 있는 모든 학생들에게 사본 제공 또는 수정 원한 제공 중에서 사본 제공으로 한번 과제를 부여해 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어떻게 과제가 학생에게 부여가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과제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과제 만들기를 하게 되면 구글 클래스룸 상에서도 뭔가 변화가 일어나겠죠. 자, 이 부분을 한번 classroom 상에서 확인해 볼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드라이브로 들어가서 드라이브에서 제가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새로 고침 하게 되면 방금 전에 부여했던 과제가 보일 건데요. 방금 전에 과제 명칭이 개별 과제였어요. 그래서 이 명칭으로 되어진 폴더가 하나 생성되었고요. 보이시죠? 여기에 폴더에 들어가 보면 여기 classroom 상에 있는 모든 학생들의 이름이 다 만들어져서 이렇게 파일 형태가 이루어집니다.
되셨을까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개별 과제가 부여가 다 되어졌고요. 학생들의 과제가 이렇게 보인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classroom 상에 보시면 개별 과제 형태로 폴더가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templates do not edit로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 보시면 여기에 탑재된 파일이 하나 있을 겁니다. 수업 과제에 보면 여기 개별 과제에 이 파일 있죠, 지금? 과제 보기를 눌러보면 안내에도 파일이 하나 있고요. 학생 과제에도 파일이 이렇게 세 가지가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총 파일이 4개인데 학생 과제는 아까 전에 보신 것처럼 여기에 파일명으로 된 폴더 안에서 존재를 하게 되고요. 교사가 방금 부여한 템플릿이라죠. 이 파일은 지금 보시는 이 파일은 어디에 있냐? 자동으로 여기 안에 하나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파일은 원본 파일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후에 학생들에게 과제를 부여할 때도 이 파일을 기본으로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기 보신 것처럼 다시 개별 과제를 부여하게 되면 개별 과제 학생들의 파일이 있는 폴더가 생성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템플릿 폴더가 하나 생성됩니다. 물론 제가 아까 전에 과제를 생성할 때 개별 과제라는 파일 하나 만들긴 했어요. 맞죠? 그 파일이 있는데 요거를 복사해서 또 다른 형태의 템플릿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확인이 되어집니다. 네, 그래서 요 개별 과제의 원리를 꼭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 들어와서 제가 다시 수업 과제로 가서, 자, 다른 파일, 이제는 전체 과제 이렇게 보겠습니다. 전체 과제라고 슬라이드를 하나 탑재하고요. 자, 여기서도 네, 제가 파일명을 전체 과제로 일단 해보겠습니다. 전체 과제를 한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여기 classroom 상에서 이제는 사본 제공이 아니라 수정 권한 제공으로 여기에 있는 모든 학생들에게 과제를 부여해 보겠습니다. 자, 과연 구글 드라이브 상에서 어떻게 보일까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저희가 들어가서 새로 고침 해 보겠습니다. 새로 고침 하시게 되면 방금 전에 부여한 전체 과제 파일 여기 하나 있습니다. 아까 전처럼 뭐 개별 과제처럼 폴더가 생성된다든지 템플릿이 따로 만들어지지 않고요. 제가 그냥 만들었던 원래 파일 하나 있죠. 그 파일 하나만 이렇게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서 보게 되면 방금 전에 그 파일이라고 확인이 되어지고요. 이 파일을 공유를 들어가서 보면 여기에 학생들이 공유가 되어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실습방에 있는 학생들에게 전체 과제로 공유가 된 것이 확인되어지고요. 공동교사 학생들에게 편집 권한으로 공유가 되어진 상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일반적으로 제가 만들기로 해서 자료를 올려볼게요. 자료를 업로드해서 저희가 구글 드라이브 상에서 네, 파일을 업로드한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는 대로 네, 파일 제가 하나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자, 이 파일이 실제로 드라이브 상으로 올라가는지 한번 그 부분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지금 파일을 업로드를 하고 있고요. 자, 용량이 좀 크네요. 자, 이런 형태로 업로드를 한 다음에 다시 네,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네, 이렇게 해서 자, 제가 1이라 하고 간단하게 넣어보고 게시해 보겠습니다. 업로드를 하게 되면 당연히 하드 드라이브에서 업로드해서 구글 클래스룸 상에 존재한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그게 아니라 실제로는 여기 보시면 새로 고침해 보겠습니다. 드라이브 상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업로드 된 것이 확인되어집니다. 그래서 모든 파일은 일반 컴퓨터 드라이브에서 업로드 하든 아니면은 다른 곳에서 업로드 하든 간에 업로드한 자체가 구글 드라이브 상에 존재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만든 파일들도 지금처럼 존재를 하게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에서 한번 확인해 봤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은 점은 여기 수업 드라이브 폴더를 한 번씩 눌러 보셔가지고요. 학생들의 과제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여기 개별 과제 들어가시면 소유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소유자에 학생 이름으로 되어 있으면은 학생이 과제를 제출하지 않은 상태고요. 교사 이름으로 혹은 교사 명칭으로 나라고 되어 있으면 교사에게 과제가 넘어간 상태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개별 과제의 어떤 위치 정도를 확인도 하실 수가 있다는 점, 그 점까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까 싶고요. 구글 드라이브랑 클래스룸 연동되는 점 꼭 잊지 말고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